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, 중국 국가주석은 첫 정상 통화를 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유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반부터 약 삼십 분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첫 정상통화를 가졌습니다. 시 주석은 우리 대통령의 대선 승리를 축하한다고 하면서 한국의 새로운 정부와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발전을 위해 협력해 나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. 두 정상은 양국 국민의 삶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한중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상호 소통, 인적 문화 교류를 강화하여 양국 국민들 간 우호 감정을 제고해 나가며 경제 협력 등 실질적인 협력 분야에서 양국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기로 했습니다. 두 정상은 올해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금년도 및 내년도 에이펙 의장국인 한, 중, 양국이 긴밀하게 협력해 나갈 필요성에도 공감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십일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시 주석을 초청하면서 동계기시 주석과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한 보다 긴밀한 의견 교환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 대통령이 한반도 비핵화, 평화와 안정을 위한 중국의 건설적 역할을 당부한 데 대해 시 주석은 한반도 평화 안정은 한중 양국의 공동 이익인 만큼 중국 측은 문제의 해결과 한반도 평화 안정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두 정상이 지방에서부터 정치 경력을 쌓아왔던 공통점을 바탕으로 오늘 통화는 친근하고 우호적인 분위기 가운데서 진행됐으며 두 정상은 우리 새 정부의 출범을 계기로 새로운 한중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제반 분야에서 긴밀한 소통을 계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